지금부터는 트로트황 예, 지금 공장 안으로 입고를 싣고요. 지금 이제 정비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또 이번 성수기에 또 트로트황이 업그레이드 시킨 게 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냉온수기, 온수기 커피포트죠. 왜 커피포트를 설치했냐 하면 여기 보시면 냉온수기가 자체에 달려 있는데 이게 어떻게 아침 일찍 또 타시자 말자 커피를 찾으시는 손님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손님들을 위해서 전기를 이렇게 뽑아 가지고 커피포트를 설치했는데 뭐 시동 걸고 한 5분 정도면 뭐 커피 드실 수 있게끔 되더라고요. 그리고 트로트황 버스에서 궁금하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많으신 것 같는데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. 이렇게 알커피, 프림 설탕, 믹스커피, 국산차도 녹차, 뭐 쌍화차, 뭐 다 드실 수 있게끔 블랙커피까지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또 뭐 술이나 다과 같은 거, 음료수 같은 거 갖고 오면 이렇게 대용량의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냐, 식탁입니다. 식탁은 전자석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여시면 다과도 올려놓을 수 있고 컵 홀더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또 핸드폰 충전기. 충전기는 여기 밑에 보시면요, 잭을 꽂으시 가지고 이렇게 세 가닥이 있습니다. 6핀, 8핀, C핀, 아이폰 핀까지 예, 다 되어 있습니다. 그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전좌석에 이렇게 한쪽은 식탁, 한쪽은 핸드폰 충전기, 한쪽은 식탁, 전좌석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뒷좌석부터 저 앞좌석까지 와이파이가 다 됩니다. 와이파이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요, 여기 식탁 여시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로 와이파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다 붙어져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. 모쪼록 올 성수기 뭐 트로트황 버스 이용하시는데 있어 가지고 이 유튜브를 보시고 편리하게 사용하시라고 준비했습니다. 모쪼록 트로트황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